금리 인상 안 할 것 같아요. CPI라고 있어요. 소비자 물가지수. 일할 사람이 없어요. 로봇으로 대처해야지. 방법이 없어요. 에코 플라스틱 보조지표가 좋았다. 또 뭐 했을까요? 세미나 때 배운 게?
5분봉 기준, 일봉, 주봉, 월봉, 연봉, 하하. 스켈핑을 물려도 충분히 빠져나와야 하니까.
제가 이제 장담하는데 이렇게까지 까는 유튜버나 어디 공개된 거 없을 거예요. 네이버, 유튜브, 뭐 구글 다 찾아봐도 이 정도로 알려주는 데는 없을 거예요. 야, 팔아볼까? 홍어 한 개요. 20만원 먹었습니다. 보시면 이 거래량이 똥 됐잖아요. 좋은 거예요. 떨어졌다가 거래량 똥은 좋은 거예요. 눌림목 매매시 체크사항.
저는 빅솔론, 대화제약, 일동홀딩스. 일동홀딩스는 여러분들, 두 개는 내 거. 일봉부터 8봉까지 이런 거 보고 하면 돼요. 중요해요. 스켈핑 할 때도 일봉, 주봉, 월봉, 연봉 좋아야 돼요. 물리면 빠져나가야 되니까. 섹터 파악 잘해야 되고, 거래량, 거래대금 잘 봐야 되고, 보조지표 세 가지 동시 음봉이 좋고, 매수는 분할 매수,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장대 음봉 한 번 더 빠지니까 5분봉 한 번 더 보고 들어간다. 매수 매수 전량이 많아야 된다. 체불 강도가 93 이상이 좋다.
이번 주 내일까지 이렇게 쭉 복습하는 거예요. 일동홀딩스 올라가요. 희한해. 공부하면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. 멍하고 있으면 안 돼요. 공부라도 해야 돼요.